누구도 도와주지 않을 때, 누구도 도와줄 수 없을 때,
네, 읽습니다.
당신의 부름에 답하는 사람들. 소방관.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장소는 대관령 생계 하이랜드입니다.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이렇게 이제 비상벨이 울리면 일단 뭐 가슴이 쿵쾅대고.
그 짧은 시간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이제 생각을 하면서 차에 탑승하게 되는 거죠.
항상 긴장감이 있습니다.
현장 상황을 모르니까 최대한 빨리 가려고 노력도 합니다.
혼자 출동하는 게 아니라 이제 선배님들하고 같이 다 출동을 하니까 든든한 마음이 있어갖고
그때 마음을 다잡거든요.
일단 뭐 옷을 입으면은 사명의식이 나도 모르게 생기는 것 같아요.
제설 작업하는 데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한 50cm 이상 오는 경우도 많아요. 신발도 젖고 발도 시리고.
뭐 드라이기를 꼽아놓고 이제 저희도 신발을 말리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체력이 이제 많이 다운된 상태에서 현장에 임하니까
꽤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다 보면 또 어느새 출동 걸리고
화재 진압이나 이제 구조 활동이나 그런 거 할 때 애로사항이 좀 많더라고요.
빨리빨리 작업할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이 조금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쌓인 눈 때문에 작은 희망이라도 놓칠까봐 겨울이면 매일같이 눈과 씨름 중이시래요. 소방관들이 출동이라는 본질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는 고민했습니다. 우리의 일상을 지켜주는 영웅들을 위해 HERE HERO. 다섯 명이 함께 밀었던 넉가래 대신 손쉽게 출동하는 길을 만들어줄 제설기와 함께 현장을 누비느라 축축해진 신발을 말려줄 신발 건조기도 준비했어요.
이건 후진이고. 후진. 이건
그들이 오로지 출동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는 항상 본질 그 자체에 집중합니다. 가까운 곳에 있는 영웅들을 위해 이베이코리아가 함께합니다.